보통 정상적인 사람들은 이미 일 차적으로 트레일러 파크에 떨어졌을 거고 이 차적으로 엑스비션 홀 아니면 몰, 여기 다 떨어졌지. 여기까지 오는 사람 없을 거야. 아마도. 아마도. 만약에 여기 오는 사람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변, 변태로 간주하고 바로 그냥 사살하면 돼요.
네.
난, 난 님들 믿겠습니다. 난 버스 탈 거니까. 거봐, 없잖아. 역시 변태는 한 명도 없었어. 여기에 떨어지는 건 말이 안 돼. 좋았어. 자, 파밍 시작. 자, 오, 엠포. 엠포의 미니. 바이퍼까지. 고, 가방, 돈. 자, 뮤턴트. 이번 판은 오 탄으로 갑시다.
어, 권총밖에 안 나오는데.
어, 총 발견하면 말씀드릴게요.
예?
여기 에이케이엠 있어. 잠깐만.
아니,
여기 에이케이엠 있어요.
예,
총알 찍혔, 총알 찍혔지만 옆에 에이케이 있어요.
예.
자, 어몽이님 어서오시고.
아, 낭만총이다.
자, 손잡이 갑시다. 여기 다 털렸군. 자, 어, 야, 우리 안전지대 정중앙이야.
이거,
에이아이. 자, 총알 아까우니까 죽어. 맞다, 에이아이는 자동적으로 죽지. 디에스를 듭시다. 고, 드론 캐시, 연막탄. 자, 총알까지 먹고. 흠,
맞다.
너무 순한 맛을 시켰나? <laughs> 이거 우리 진짜 어디 굳이 나갈 필요도 없어. 지금 너무 완벽한 곳에 지금 박혀 있어가지고 너무 정중앙이야.
이 엠포, 오 톤하고 엠포.
필요하신 분 드세요. 전 이미 엠포 들고 있어서.
어떻게 이거?
수류탄.
네.
어디 보자. 자, 배터리에 엄프. 자, 탄창을 이거 낄 수가 없구나, 디에스알은. 자, 나이스 킬. 자, 뭐 일, 일단 기본적인 파밍은 다 끝.
아이템 여기 있다.
수류탄 오 점 오, 오 점 오 좀 먹어야겠군. 자, 돈. 야, 근데 우리 어떻게 할까요? 여기 그냥 죽치고 있을까? 아니면 딴 데로 갈까?
뭐, 딴 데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파밍을 위해? 오케이, 어디로 가지 근데?
이건 잘 모르겠네요.
아니 근데 이거 다, 다음 자기장 줄어드는 것까지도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이거.
뭐,
자, 카스터님 어서오세요. 가방이 이 렙.
리코의 동료가 늘어, 늘어납니다.
자, 됐고.
아,
아, 애들이 그냥 이쪽으로 와줬으면 좋겠다. 하나씩 잡아볼게.
누구, 차 타고 와봤으면 좋겠다, 누구. 스코드도 좋고.
음. 자, 이화선님 어서오세요. 자, 클로버님 여기 다 됐고. 일단 돈은 천이백. 저 좀 있으면 그거 뭐냐, 어, green flare gun 살 수 있어요.
벌써?
네.
어,
운이 좋네. 이번 판은 좀 돈이 잘 보였어. 자, 돈을 조금만 더 먹자. 발소리 에이아이.
어떤
아이템 여기 있다.
돈 내놔. 오케이. Flare gun을 미리 먹을게요.
그림이요?
네, 대신 저를 보호해 주셔야 돼요. 제가 죽는 순간 green flare gun은 상대팀에게 넘어가.
어,
내가 봤을 때 여기, 여기는 좀 한동안 좀 안전할 것 같아.
뭐야, 저거 드론이다, 드론. 아, 맞다. 끝나고 시켜놨다.
저 제 거, 제 거. 이거, 예, 지치죠, 원래. 자, 드론 온다. 자, 요건, 요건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이전에 뭐, 탈만한 차가 없냐?
자, 됐고. 자, flare gun 요렇게 지켜주고, 오케이. 아이고, 드론, 드론 필요하신 분, 여기 드론 드시면 됩니다. 이 안에 드론 있어요. 자. 어? 누구 있어요?
뭐, 뭐 같은 건지 모르겠는데.
어, 자, 어디로 가? 그럼 다른 데로 가자고 했죠?
네,
그럼 콘월, 아, 그레이브야드 콘월 어디로 갈까? 아니면 남쪽? 남쪽도 괜찮아.
코너 같은 이건
콘월 위쪽으로요? 지금 요 자리가 너무 좋아서 어느, 어느 쪽으로 가든 다 완벽해. 일단 차 찾아, 차 찾아보세요. 차, 차.
뭐,
저 차 아니야? 저 차 같다.
영광이라.
서기님 베릴이 좋아해. 저는 제 소대는 에이케이. 검은 고양이님 어서오세요. 드론 맞아. 드론에서 파츠 팔아야 돼. 솔직히 이거 마음에 드는 상품이 많이 없어.
내리는 반동이 너무 심하던데, 그거.
이거 뭔 소리야? 아, 누가 부활했나 보다. 누구 부활했나 보다. 저 부활 드론인데.
이거 아닌데?
아, 차, 차 색깔이 너무, 차 색깔이 너무 그린 그린해.
색깔 뭐, <laughs>
자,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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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안전운전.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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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뭐야, 왜 두 마리나 있어? 이건 굳이 파밍 안 해도 되겠죠?
예?
어! 야, 저건 못 참지. 저건 못 참지. 이쪽 어딘가야? 이쪽 어딘가? 어! 오른쪽, 왼쪽, 발견, 발견, 발견! 그렇지! 자, 공짜 쓰리 킬.
이게 십 하고 칠 판, 오 판 다 있어요.
필요하신 분, 아니, 난 충분히 파밍해가지고. 자, 더 없죠? 북쪽으로 갑니다.
자, 쭉 올라가서. 어, 이번 판 뭔가 느낌이 좋아. 왠지 일 등 할 것 같아. 자, 콘월. 아, 제발 콘월 쪽으로 좁혀져라. 앞에 그 보급
보급이다.
갈까 말까 저거.
보급은 못 참지.
가지 마요?
아니, 보급 참, 보급 못 참지.
한번 가보자 근데. 자, 집, 각자 집중하면 돼. 저는 지금 갈아타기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잘 써줘야 돼요. 클리어? 없죠? 자, 님들 먼저 드세요. 제가 주변 정찰할 테니까.
어, 그다.
먹고 바로 타요. 자, 가자. 오케이, 완벽해.
어? 배불러.
완전 꿀이다, 완전 꿀. 여기가 콘월. 자, 보급에서 뭐 나왔어요?
버그랑 삼독, 삼대명 삼독.
어그 토차님, 네, 그렇습니다. 넘어왔습니다. 자, 콜옵 한국 서버 지우진 않았어요. 계정은. 게임은 지웠지만 계정은 지우지 않았어.
응?
자, 스르르, 스- 어, 이 스르르 필요하신 분 여기, 아이고, 핑이 안 찍혀. 자, 고. 아, 콘월 쪽, 아, 아래쪽으로 갈걸.
어,
예, 그러게 너무 너무 욕심냈어.
그래도
내가 지금 배율이
한 번, 한 번 명당 갔다 왔는데 두 번은 욕심이. 어, 여기 팔백, 팔백, 팔백.
팔백. 전 육, 전 육백 쓸게요. 아, 난 육백도 충분하니까 필요하신 분 드세요. 이거 타고 다시 왔던 길 다시 가야 되나? 씨, 이거 쉘톤, 쉘턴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실찬 디스코드 방에 적으면 됩니다. 근데 지금 순서가 많아가지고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 자, 형아 새 차 뽑았습니다. 어, 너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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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소리, 앞에 차 소리.
어, 잠깐만. 소리 표시, 소리
그냥 지나가나? 그냥 지나간 것 같은데?
가는 것 같아.
응, 그냥 지나갔어.
저쪽으로. 어,
쉘터널 갑시다. 요 다리로 가서
뭐 총소리.
저 건너 저쪽 집이죠? 총소리.
네, 그런 것 같은데요.
백오십. 그런 것 같아. 차 두 대 있어. 이거 괜히 싸우지 말고 지나갑시다.
어?
포지션은 존버하는 애들이 더 유리해서. 아, 여기 똑같은 마을 또 왔어. 여기는 뭐 파밍할 필요도 없지.
뭐, 뭐,
왜 다 먹었으니.
뭐,
자, 어우, 어우, 쏘리, 쏘리.
네,
길이 너무 어려워. 꼬불꼬불이야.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접촉사고, 이 정도 뭐 접촉사고는 보험 처리 해줄 거야.
<laughs>
이거 건너가고. 어우, 차가 조금 미끌, 어? 발소리 뒤쪽에서. 바로 뒤쪽에서. 이 근처 어디서 아까 발 표시가 났는데?
집 안에 있나?
방금 위에 맵에 떴어요.
네, 저도.
아하! 자, 다리 밑에요, 다리 밑에. 드론, 오토바이.
뭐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위에 오토바이, 위에 오토바이. 다리 위에 오토바이.
저 조심하시고. 차 또 온다!
아이고, 여기 흑쪽, 흑쪽 한 명.
어, 누구 죽었어.
나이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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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고, 큰일 났다. 잠깐, 일단 얘부터 어, 처리해야 돼. 여러분, 잠시 조금만, 조금만 사려봐요.
저, 사 번 감사합니다.
아, 죽었구나. 아, 싸우지 말지. 다 같이 싸우지.
아, 죄송해요.
좀 기다리니까. 아이고. 너무 분산됐다. 나 뒤에 있는 애 신경 쓴다고.
어, 이 바람 되겠는데, 저거?
킬.
아까 이 층에 한 명 더 있었거든요, 이 층에. 이 층에도 한 명 있었는데.
이 층에 한 명 더.
예. 어, 온다, 온다, 온다. 아, 들이구나. 맞지?
아직 있죠?
그런 것 같은데요. 어, 괜히 들어가가지고.
다 아까 방금 스쿼드 전멸당한 것 같은데?
다 죽었나 보네요. 안 나오는 거 보니까.
그니까. 자, 괜찮아. 한, 한 명 부활시켜줄 수 있어. 지금 때마침 위치도 좋으니까, 아, 딱 좋으니까 부활시킬게요.
예.
왜 부활이 안 돼?
쿨타임인 거 아니에요?
아, 저 쿨 타임이 저 뭐야, 심장 모양이 끝나야지 부활이 가능한가?
안 되는 거 보면 그런 거 같은데요.
아하. 저, 저, 오케이, 삼 렙 가방.
지금 여기 마크 뜬 거 보니까 되나 보네요.
조금만 기다릴게요. 이제 된 것 같은데? 됐다. 한 명 부활. 아, 재배치 일단은 순, 순서대로, 순서대로 할게요.
와, 이 드론 뭐야, 이거.
지금 돈을 모아가지고 지금, 어, 클로버님 지금 얼마 갖고 계시지?
저 아까 칠백 몇 원, 몇 원 있었는데, 이거.
칠백여. 그럼 제가 돈 다 드릴게요. 오세요.
아, 이거 돈은 죽어도 안 잃어버리는 거예요?
돈도 버릴 수 있어요. 저 뒤에 있거든요. 잠시만. 이거 드셔서 그 flare gun 나중에 또 살 수 있으면 또 사세요. 초록색.
네.
그러면 이제 그 덕후님 살릴 수 있어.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시체가 어디 있었어? 어, 일단,
아, 사소리
자, 일단 어, 베릴 있다. 자, 지금 부활하셨죠? 카이저님, 카이저님, 제 있는 곳으로 오세요.
네.
여기에 베릴하고 기본적인 방어구는 다 있어. 약간 손상은 입었지만 베릴 있어, 베릴.
아, 그래, 괜찮지.
음. 아니, 탄, 그, 네, 탄만 사면 돼요. 탄. 초록색 탄. 살 수 있나, 근데 탄만 따로? 어, 그러, 그러네. 탄 사면은 제가 먹고 제가 쏠게요.
서경님한테, 네. 더 싸지 않나?
음. 여기 이미 싸워가지고 방어구는 다 깨져 있을 거야. 베릴 있고, 여기 수류탄, 여기 수류탄하고 이런 것도 다 있어.
네.
백 원, 아, 백 원!
아, 백 원 나도 있다. 돈 있다. 됐다. 또 다, 다 안 버렸어. 일로 오세요. 저 돈 있어. 돈 있어. 돈 있어.
돈이 빨간데?
여기.
돈이 빨간데? 이거.
네. 자, 그리고 삼십 방향의 보급. 삼십 방향의 보급 조심.
네.
이건 제가 먹을게요.
네.
근데 조금 서둘러. 아, 드론이 빨리 와줘야 되는데 이거 안전지대가 이제 좁혀져가지고.
네. 누가 쏘는 거예요?
자, 보급 쪽에 사람 두 명 발견.
아,
십오, 십오. 나무 뒤. 아씨, 나 한 대 맞았어. 조금 엄폐할게요. 그리고 아, 이거 붕대가 바로바로 안, 안 써져, 씨. 자, 제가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자, 저쪽 커버, 연막탄 저기 있는데 조금 커버 해주시면 고맙고요.
네.
자, 빨리 먹고.
치킨이 있고,
Green flare gun을 좀 뒤쪽에서 써야겠다. 지금 쏠 수 있나? 오케이. 이, 여, 지금 써야지. 안 그러면 이거 자기장 좁혀져가지고 나중에 쓰면 더 위험해져. 지금 써야 돼.
이렇게 플레이어가
애들 다 도망갔고. 어디야? 오케이, 나이스.
음, 네. 나이스. 이거 다시. 어, 와, 이거 맞추네.
그리고 자, 이분은 엠포. 자, 덕후님 들리죠? 덕후님 여기에 장비들 다 있거든요? 요거 드시면 돼요. 이쪽에 박스 있어.
아, 이거 나 삼 렙 손조끼 큰 가방이었는데 두 개 좀 그냥.
에이아이. 좋아, 좋아. 우리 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치도 때마침 딱 좋거든요? 건물 쪽에서 조금 사리다가 오는 애들 있으면 바로 저격하면 될 것 같아.
네,
적 위치는 위에 나침반 있으니까 그 숫자로 말하면 되고.
네.
자, 이쪽 없고. 다리 쪽에서 이제 건너올 애, 확률이 높거든요. 지금 지리적으로. 강 건너편 조심하고. 김현주님 어서오세요. 아니면 다 건너왔, 만약에 다 건너왔으면 애들 다 쉘터 그쪽에 있겠다.
어디요?
확인!
애니, 애니.
발견, 발견! 끝!
오,
뒤에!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자, 여기, 여기 집 뒤에! 이 집 뒤에! 한 명 지나갔어. 자, 총소리 들렸죠? 자, 너무 노출되면 이거 저쪽에서 또 누가 우리 보고 싸질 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있어요? 이제쯤에 다. 그러니까 플랜님 감사합니다. 저쪽, 아까 저쪽에 아마 저 안에서 존버 타고 있을 테니까 저쪽 집 조심하고. 지금 우리가 네 명 살았으니까 여덟 명을 상대해야 되거든요? 다 왔어 이제.
벌써 이렇게 됐네.
꿈틀거리는 게 안 보여. 자, 누가 또 부활했다. 저 부활 드론 떴으니까. 일단 강 건너편에 이제 다 건너온 것 같고, 이제 우리 쪽, 여기 강남 쪽.
베릴, 베릴 총소리 들렸는데, 방금.
아, 클로버님 혼자 가시면 그 위, 위험할 텐데?
저쪽, 저쪽, 그, S, 이백십, 이백십 쪽의 사람.
아, 언제 가셨어? 어, 어디서, 어!
어,
강 건너편에서, 강 건너편에서 너, 너 났었어. 전 제 대치하고 있을게요. 강 건너편에 누구 있어?
이렇게 에스더블유, 와, 뭐래, 이백십 쪽, 이백십 쪽.
아직 강 건너편 누구 있어? 어디서 쏜 거야, 얘? 꽤, 아까 총소리 꽤 멀리서 들렸는데. 우리 팀 거지?
네.
얘 어딨냐? 스, 스, 스나였는데?
맞아.
아, 발견, 발견, 발견! 발견! 엔더블유, 엔더블유! 엔더블유!
더블유는 뒤쪽인데, 이거?
강 건너편!
아, 알겠어.
저 나무 뒤, 나무 뒤에 바위 같은 게 있거든요? 그 뒤에 숨어 있는 것 같아. 자, 저쪽은 저분께 맡기고. 저 바위 뒤에 있어. 저, 저, 저 존버하고 있을 거야. 오케이, 카이전이 나이스.
아,
자, 이거 맞아. 이 자기장, 다음 자기장이 진짜 운에, 운에 맡겨야 돼. 자, 지금 나올 생각을 안 하네. 자, 잘 보자.
이백십 쪽에 최소 세 명은 있는 것 같은데 빠질까요?
이백십!
예.
저 빠지세요. 지금 우리 제가 두 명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수적으로 불리해. 무리해서 싸우지 마세요. 강, 강, 그, 강 건너편에 스나 조심하고. 아, 이거 안 나오네. 아, 이거 쟤 때문에 지금 나가지를 못하겠네.
이백십 쪽에 사람 한 명.
이백십.
자기장, 자기장 안에 들어가 있고. 나왔다, 나왔다.
바, 발견, 발견.
이게 안 맞아, 이게.
아, 놓쳤어. 두 마리, 두 마리. 하,
응.
아, 강 건너편 또 사격, 사격하고 있어.
한명 기절.
도움이 필요해.
아, 놓쳤어.
연막 있어요, 연막.
여기를 공격한다.
이놈 아마 이쪽, 나 쪽, 나보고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어,
가자. 이제 같이 붙어 있어야 돼.
여기 에스더블유 바위 뒤에 다운한, 다운된 쪽 두 명.
오케이, 나이스.
한 명 더 있었거든요.
강 건너편에 아직 있어요.
어, 어, 어.
아!
오!
뭐야?
뭐야, 이거. 팀,
아니야, 아니야.
아까 어디서, 어디서 했다고 했죠? 발견, 발견, 발견! 오케이, 킬. 죽었어, 죽었어.
개kill. 자, 수류탄, 수류탄 쏩니다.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한 번 더 있는 것 같거든? 자, 돌진. 한 번 더 있나? 죽었나? 아, 다 죽었구나. 나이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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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길 건너편이야. 길, 길 건너편. 맞죠? 강 건너편.
거기 있으면 같아.
강 건너편이야. 아까 걔야. 내가 예의주시하던 놈. 마, 십오 도?
십오 도, 십오 도. 예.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씨, 큰일 났다. 대충 십오 도 어디?
일단 총을 좀,
제 마지막 하나야.
어, 어, 마지막 하나요?
자, 저, 이거 강 건너왔어. 오케이!
아, 네.
지지! 잘 싸우네. 그래, 완벽했다.
캐리
완벽했어. 자, 육 킬, 오 킬, 삼 킬, 사 킬. 야, 오랜만에 일 등.
처음으로 먹었다.
코디킹 현상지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으로 일 등 해본 것 같다.
<laughs>
아, 죽이네. 아, 세 명 너무 잘했습니다.